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칠십 대를 바라보고 있는 여자입니다. 얼마 전에 저에게 엄청난 일이 생겨서 한번 글을 끄적여 보아요. 정말 영화 같은 반전의 일이 제 인생에 일어나서 얼마나 신기한지 모릅니다. 저는 남편과 일찍 헤어졌고 아들과 둘이서 살았어요. 사실 남편과는 성인이 되자마자 아이를 낳았고 혼인신고도 안 했는데 남편이 야반도주를 해버려서 아이를 키우기 싫은가 보다 했고 찾지도 않았습니다. 그런데 저희 아들은 제가 키웠지만 정말 반듯하고 성실하게 자랐어요. 어릴 때부터 공부도 잘하고 예의도 발라서 동네 아줌마들이 아이고, 우리 아들이 형민이 반만 닮아도 소원이 없겠다 라는 말을 입에 달고 살았죠. 솔직히 아빠 없이 저 혼자 키운 아들치고는 어디 가서 꿀리지 않았습니다. 아들은 어렸을 때부터 공부도 잘했죠. 저희 때에는 자식들이 검사나 변호사, 판사 선생님 같은 직업을 가지길 원하잖아요. 그래서 저도 형민이에게 엄마는 우리 아들이 검사나 변호사 같은 사자 들어가는 직업 했으면 좋겠는데 라고 말했더니 형민이의 대답은 의외였습니다. 당연히 대학교 들어가서 남들처럼 공부 열심히 해서 좋은 직장에 취업할 줄 알았던 우리 아들은 대학교를 가지 않겠다고 했거든요. 솔직히 엄마로서 아들이 대학교를 가지 않겠다고 하니까 이해가 되지 않았고 억지로라도 들어가라고 했지만 절대 제 말을 듣지 않더군요. 형민이는 커서 무조건 사장님이 될 거라고 했습니다. 엄마, 나 사장님 돼서 엄마 호강시켜 줄게 라고 했죠. 솔직히 사장이라는 게 말이 쉽지 대부분 망하고 빚을 지고 시작하잖아요. 저희 집 형편이 좋은 것도 아니고 작은 단칸방에서 둘이 살고 있는데 어떻게 사업을 한다는 걸까요? 아들이 사업을 한다고 했을 때 많이 실망했고 하지 말라고 말리고 싶었습니다. 아들은 사업 준비를 하면서 실패도 많이 했고 사기도 많이 당했어요. 아직 어려서 그런지 세상을 잘 몰랐고 돈이 없으니까 빌리고 다닐 수밖에 없었거든요.
그렇게 빚이 점점 쌓여만 가는데 사업은 그만둘 생각이 없어 보이니까 너무 답답하고 지금이라도 공무원 시험을 준비하라고 했습니다. 그치만 형민이의 마음은 제가 돌릴 수 없었고 결국 형민이는 사업을 아주 많이 실패했어요. 형민이는 그렇게 이십 대를 사업만 하다가 날렸고 몇 년 동안의 실패 끝에 드디어 제대로 된 사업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솔직히 사업 아이템이 뭔지는 잘 몰랐지만 직원도 여러 명 있고 나름 안정적인 회사를 꾸린 것 같더라고요. 그러면서 세상이 발전할수록 형민이의 사업은 점점 커져갔고 제가 살고 있는 집도 상상도 못할 만큼 커져갔습니다. 형민이 회사는 단기간에 성장했고 급속도로 빠르게 큰 돈을 벌었어요. 아들이 열심히 사업을 연구하고 실패할 때에는 늘 이 정도 했으면 됐다고 그만하라고 말리기 일쑤였는데 막상 이렇게 성공하고 보니까 그 말을 한 제가 너무 한심하더군요. 형민이는 티비에도 나오는 젊은 씨이오가 되었고 인터넷에 형민이의 이름을 검색하면 형민이에 대한 기사도 나오는 아주 유명한 사람이 되었답니다. 삼십 대에 씨이오가 됐다는 건 극히 드문 일이었고 어린 청소년들에게 형민이는 롤모델이 되었죠. 그런데 아들이 좋아하는 일을 해서 성공한 건 당연히 부모로서 기분이 좋은 일이었지만 사업이 더 잘 될수록 형민이를 볼 수 있는 시간이 많이 줄어들더라고요. 매일같이 해외에 출장을 가고 새벽 일찍 나가서 저녁 늦게 들어왔거든요. 얼굴을 마주하고 밥을 먹은 지가 언제였는지 까먹을 정도였습니다. 그리고 또 형민이가 삼십 대인데 결혼을 할 시기잖아요. 저렇게 바쁘면 여자를 만날 시간도 여유도 없을 건데 그럼 전 죽을 때까지 손주도 못 보고 죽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확실히 성공을 하니까 많은 것을 잃었고 가끔씩은 옛날에 단칸방에서 아들과 둘이서 도란도란 살았던 기억이 떠오르면서 그때가 나았다고 생각이 들 때도 있어요. 그래도 형민이가 행복하면 전 그걸로 만족했습니다.
마냥 행복하고 평생 일만 할 것 같았던 형민이에게도 행복만 있는 건 아니더라고요. 저희 아들이 너무 일에 심취해 있었고 건강보다 일을 더 중요하게 여겨서 자기 몸이 망가지고 있다는 것을 몰랐나 봐요. 갑자기 망연자실한 표정으로 집에 들어오더니 저와 이야기를 좀 하자고 했고 왠지 좋지 않은 말을 들을 것 같아서 무슨 일이 있냐고 물었더니 형민이의 대답은 너무 충격적이었습니다. 바로 대장암 사기라고 했거든요. 아들은 소화가 잘 안 되고 배가 아픈 게 그저 체한 줄 알아서 병원에 진료를 받으러 갔더니 대장암 사기라고 했다네요. 이미 다른 기관에 전이가 다 된 후에 병원을 찾아가서 치료가 힘들고 아들은 시한부 인생을 살아야 했습니다. 도대체 이게 무슨 말인가요? 나이도 어린 게 무슨 암인가요? 일보다 자기 건강을 더 우선시했으면 미리 알았을 텐데 말입니다. 아들 말로는 의사 선생님께서 완치가 불가능하고 육 개월 남았다고 했다네요. 저는 거짓말하지 말라고 말했지만 아들의 표정을 보니 진심이었고 그 자리에서 저희 둘은 펑펑 울었습니다. 갑작스럽게 아들에게 육 개월밖에 남지 않았다는 말을 들으니까 악몽을 꾸는 것 같았고 맘 같아서는 저도 아들 따라 가고 싶더라고요. 아들 없으면 저는 무슨 낙으로 삽니까? 평생 공부하고 일만 하면서 살았던 우리 아들이 무슨 죄가 있다고 이렇게 빨리 가게 하는 걸까요? 그날부터 하루하루가 중요하다는 것을 깨달았고 아들은 일을 다른 사람에게 인수인계한 뒤 저와 하루 종일 붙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아들이 뜬금없는 소리를 하더라고요. 엄마는 아빠 보고 싶어? 아들 입에서 아빠라는 단어가 나온 것도 처음이었고 오랜만에 그 사람을 생각하게 되니까 기분이 되게 묘하더라고요. 그 사람과 저는 싫어서 헤어진 게 아니라 그 사람이 도망간 거였어요. 새벽에 저와 어린 아들만 두고 야반도주를 했고 그때는 찾을 수 없었죠. 도망친 이유가 우리랑 살기 싫어서겠지 생각하며 연락하려고 하지도 않았답니다.
저는 딱히 악감정도 없었고 죽었는지 살았는지도 모르니까 그냥 어떻게 살고 있는지는 궁금한 정도? 라고 대답했지요. 아들은 그 뒤로 별 말이 없었고 또 다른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엄마, 혹시 내가 지금 결혼한다고 하면 말릴 거야? 무슨 소리야. 너 살 날이 얼마 안 남았는데 결혼을 한다고? 그 여자도 웃기다. 뭔 생각으로 결혼을 하겠대? 그거 딱 봐도 네 재산 노리고 결혼하는 거라고. 근데 내가 너무 하고 싶다고 하면? 죽기 전에 소원이라고 하면? 그러면 어쩔 수 없지. 왜 우리 아들 좋아하는 여자 생겼어? 음, 사실 만나고 있던 여자가 있는데 결혼하고 싶어. 일만 하느라 여자는 못 만날 줄 알았던 아들도 조용히 누군가와 연애를 하고 있었더군요. 만약 대장암이 아니었다면 그 여자와 알콩달콩 살았겠죠. 그래? 그럼 엄마한테 소개시켜줘. 뭐 하는 여잔데? 간호사 일하고 있어. 착하고 예뻐. 아들 입에서 그런 칭찬이 나오니까 아들이 진심으로 좋아하는 여자구나 싶었네요. 얼마 지나지 않아서 아들은 그 여자를 데리고 집으로 왔고 한눈에 보자마자 너무 예쁘고 참하게 생겼더라고요. 아이고, 너무 예쁘다 하면서 칭찬을 해주니 그 여자도 아니에요. 어머니가 훨씬 더 아름다우세요. 라고 웃으면서 말해주는데 웃는 게 어찌나 예뻤는지 몰라요. 아들의 암만 아니었으면 그 여자와 결혼시켜줄 수 있을 것 같더군요. 셋이서 식사를 하다가 드디어 결혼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그 여자와 아들은 연애한 지 이 년째라고 했고 여자의 부모님도 저처럼 시한부 남자와 결혼해서 뭘 얻겠다고 하지 말라고 했대요. 그런데 그 여자는 평생 형민 씨의 아내로 남고 싶어요. 라고 하며 절실하더라고요.
저는 절대 안 된다고 결혼하면 무조건 후회할 거라고 하니 그 여자와 형민이 둘 다 하고 싶다고 같이 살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엄마, 나 하루라도 일찍 결혼해서 우리 민진이랑 행복하게 살다가 가고 싶어. 내 마지막 소원이야. 응? 빨리 허락해줘야 빨리 결혼도 하고 하루라도 더 살다가 가지. 형민이의 말을 들으니까 또 그런 것 같기도 했고 아들이 마지막 소원이라고 하는데 제가 반대할 수 있겠나요? 결혼 끝까지 안 시켜줬다가 죄책감 느끼는 것보다는 결혼을 시켜주는 게 더 나을 것 같았고 그 여자의 얼굴과 인성을 보니까 재산을 노리고 결혼을 하는 것 같지는 않았습니다. 제가 허락하자마자 그들은 바로 혼인신고를 하러 갔고 얼마 지나지 않아 바로 결혼식을 올렸죠. 하루가 급한 부부다 보니 뭐든지 속전속결로 진행했고 신혼여행까지 다 갔다 왔습니다. 아들은 며느리를 만나고 나서 얼굴에 생기가 돌았고 행복해 보이더라고요. 그치만 아들에게는 살 수 있는 날이 한 달 정도밖에 남지 않았어요. 아들이 몸은 점점 더 말라갔고 다크서클도 잔뜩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한 달 남았을 때 영정사진을 찍으러 갔어요. 며느리와 저 그리고 아들은 사진관에 가서 아들의 영정사진을 찍는데 눈물이 너무 많이 나더라고요. 누가 저보다 아들이 먼저 갈 줄 알았겠나요? 저와 며느리는 그 자리에서 두루마리 휴지 하나를 다 쓰고 나왔습니다. 아들은 왜 계속 우냐고, 나 지금 죽냐고 했지만 하나밖에 없는 자식이 죽는다고 하니까 너무 마음이 아프더군요. 며느리는 저희 집으로 짐을 넣고 셋이서 같이 살았습니다. 그런데 너무 싹싹하고 일도 잘해서 너무 예쁜 거 있죠? 아들이 어떻게 이런 복덩이를 데리고 왔나 싶을 정도로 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 아들과 늘 같이 있어주고 아들을 위해서라면 뭐든지 다 했어요. 그런데 아들은 자신의 죽음을 얼마 남기지 않고 갑자기 사라졌습니다. 정말 소리 소문도 없이 사라졌어요.
처음에는 며느리와 여행을 갔나 싶었지만 며느리도 모른다고 했고 아무도 아들의 행방을 모르니까 너무 두렵더라고요. 그리고 아들은 마지막 날까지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에는 아들이 일부러 죽는 모습을 저희에게 보여주고 싶지 않아서 혼자 조용한 곳에서 생을 마감했을 거라고 생각해 경찰서에 신고하지도 않았어요. 혼자만의 시간이 중요하니까 저희에게 소리 소문도 없이 사라졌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며느리는 저에게 다가와서 어머니, 우리 형민 씨 시체는 없어도 장례식이라도 치르는 건 어때요? 라고 했고 어디서 뭘 하고 있는지는 모르지만 그래도 형민이의 마지막 날에서 한 달 가까이 지난 시점이었기 때문에 무조건 죽었다고 생각했고 장례식을 치렀습니다. 아들의 시신도 못 보고 보낸 건 너무 슬프지만 어머니에게 시신을 보여주고 싶지 않은 아들의 마음을 이해하려고 했답니다. 그렇게 집에는 아들 없이 저와 며느리 둘이서 살았어요. 며느리는 삶의 의욕이 없는지 하루 종일 티비만 보거나 침대에 누워있기만 했고 백화점에 쇼핑을 잔뜩 하고 들어오곤 했죠. 솔직히 너무 과소비고 다 필요 없는 물건이라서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 싶었지만 그래도 남편 잃은 아내의 마음은 제가 알 수 없으니 아무 말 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얼마 뒤 충격적인 것을 발견하고 말았습니다. 바로 며느리의 휴대폰 문자 내용을 보고 말았거든요. 원래 제가 며느리 방에 잘 안 들어가는데 그날따라 아들 사진이 보고 싶어서 영정 사진을 가지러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그때 화장대 위에 올려져 있던 며느리의 휴대폰에서 알림 소리가 들렸고 저는 무의식적으로 봐버렸죠. 그런데 대화 내용은 아주 충격적이었습니다. 평범한 여자의 대화라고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말들 투성이. 저는 그게 무슨 말인가 싶어서 저도 모르게 문자 내용을 확인했네요. 그런데 그 사람과 나누던 대화를 보고 너무 놀랐어요.
축의금도 받을 수 있고 부조금도 받을 수 있고 이게 웬 떡이냐? 야, 그리고 우리 남편 돈 많아서 이제 그 돈 나 상속받으면 우리 아들이랑 행복하게 살 수 있어. 저는 며느리의 이중적인 모습에 놀랐고 당장 대화 내용을 증거로 남겼습니다. 그런데 그때 며느리가 화장실에서 나오면서 자신의 휴대폰을 들고 있는 저를 보고 어머니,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라고 하더군요. 너 이거 뭐니? 너 우리한테 거짓말 한 거니? 어머니, 제가 시한부 남편이랑 결혼을 왜 해요? 이제 다 보셨으니 어쩔 수 없네요. 맞아요. 저 사실 간호사 아니고 술집에서 일하는 여자예요. 그리고 아들도 있어요. 술집에서 만난 남자한테서 낳은 아이라 아빠는 몰라요. 뭐, 뭐야? 이, 이게 무슨 말이야? 너... 어머니, 저한테 뭐라고 하셨어요? 저 형민 씨한테 재산 물려받아서 어머니 저한테 잘 보이셔야 할 텐데. 옛날처럼 단칸방으로 들어가고 싶으세요? 이 집에서 계속 살고 싶으면 그냥 조용히 계세요. 착하고 예쁜 며느리는 아들의 재산을 노리고 접근한 여자였고, 바보 같은 아들은 그런 여자를 믿고 결혼까지 한 겁니다. 너무 분하고 억울했고 우리 아들이 너무 불쌍해서 어찌해야 할지 모르겠더군요. 이미 둘은 혼인신고까지 한 상태고 당연히 재산을 자기 아내한테 남겼을 텐데, 그리고 아이까지 있다니요. 그 사실을 당당하게 말하는 며느리가 더 어이없었습니다. 제가 며느리의 비밀을 알아도 아무것도 못하는 사실을 며느리도 아니까 그때부터 저를 막대하기 시작하더라고요. 이 집의 주인은 자기인 것처럼 행동하면서 저를 가정부 취급했습니다. 저희 집에서 일하던 가정부들은 다 내쫓았고 저보고 밥해라, 청소해라 하더군요. 그리고 아들이 좋아하던 인테리어들도 전부 다 자기 취향대로 다 바꿨습니다.
이뿐만이 아니었어요. 며느리는 남자까지 집으로 들였습니다. 정말 이런 광경을 보고도 제가 여기서 살아야 하나요? 당장이라도 이 집에서 뛰쳐나갈 궁리만 하고 있던 어느 날 누군가 저희 집에 찾아왔습니다. 바로 아들 담당 변호사였는데 아마 재산 상속 때문에 오신 것 같더라고요. 그때 집에 있던 며느리는 변호사가 온 것을 알고 기분 좋게 뛰어나갔습니다. 대표님이 돌아가시기 전에 남기신 게 있습니다. 라고 했죠. 변호사님은 며느리에게 한 장, 저에게 한 장씩 흰 봉투를 주더라고요. 며느리는 좋아라 하며 흰 봉투를 열었고 거기에는 죽기 전에 아들이 남기고 간 편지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며느리에게 남긴 편지에는 김민진, 그동안 재밌었지? 이젠 네 시간은 끝났어. 그리고 내가 너 돈 빼내서 네 아들한테 보낸 거 모를 줄 아니? 그리고 너 간호사도 아니잖아. 내가 그런 정보도 없이 너랑 결혼했을 것 같아? 내 재산이 다 네 거인 줄 알았겠지만 웃기지 마. 곧 찾아갈게. 라고 쓰여 있었어요. 며느리는 편지를 읽고 당황하면서 손과 눈이 떨렸고 저는 얼른 제 편지지를 열어보았습니다. 엄마, 나야 형민이. 내가 말도 없이 사라져서 너무 놀랐지? 잠깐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했어. 그동안 고생 많았어. 걱정 마. 곧 돌아올게. 그때 입구에서 누군가 들어왔고 바로 아들이었어요. 아들은 몇 년 전 그 모습 그대로였고 더 잘생겨졌더라고요. 며느리는 성큼성큼 걸어오는 아들을 보고는 너무 놀라서 입을 막았고 저는 아무 말도 안 나왔어요. 제가 꿈을 꾸는 것만 같았고 왜 죽은 아들이 멀쩡히 살아서 돌아오는지 궁금했습니다. 그리고 아들은 그 자리에서 경찰서에 전화를 해서 며느리를 체포해 갔죠. 순식간에 일어난 일이라 상황 파악이 되지 않아서 당황해하고 있는데 그때 현관문에서 낯익은 한 사람이 들어오더라고요.
기억을 더듬다가 드디어 알아냈는데 바로 몇십 년 전에 도망간 남편이었습니다. 너무 오랜만에 만난 그는 외모가 많이 늙어 있었고 힘들어 보였죠. 그래서 아들에게 이게 무슨 일인지 당장 설명해달라고 했습니다. 아들의 말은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아들은 죽은 게 아니라 해외로 간 거였대요. 그리고 더 놀라운 사실 하나가 있습니다. 남편이 그때 저희를 버리고 야반도주를 한 이유도 바로 며느리 때문이었다고 합니다. 그 여자는 아들에게 한 것처럼 저희 남편에게도 사기를 쳤고 갚아야 할 돈이 점점 커져서 저와 아들에게 피해가 생길 것 같아 야반도주를 할 수밖에 없었대요. 그리고 상황이 정리되면 돌아오려고 했지만 이미 성공한 아들을 보고 염치 없이 돌아올 수 없었다고 했죠. 그리고 또 한 가지 놀라운 사실은 며느리가 저희보다 나이가 많다고 했습니다. 얼마나 얼굴에 돈을 많이 들인 건지 참 남편에게도 사기치고 저희 아들에게도 사기를 쳤네요. 아들은 그 여자를 만나기 전부터 아버지를 만나보고 싶어서 찾으러 갔다가 도망간 이유를 들었고 그 여자가 우리 집을 갈라놨다는 생각에 복수를 한 거였대요. 아들의 대장암도 다 거짓말이었고 그 여자를 사랑한 것도 다 거짓말이었습니다. 도대체 이런 드라마 같은 상황이 어떻게 있나요? 아들은 혼자 있는 동안 아버지를 찾아다니면서 같이 가자고 설득했고 그때 아빠에 대한 질문을 한 것도 다 이것 때문이었던 거죠. 결국 아들의 계획은 성공적으로 끝냈고 그 여자는 당연히 감옥으로 갔습니다. 사기죄가 저희 말고도 어마무시하게 많아서 감옥에 갈 수밖에 없었거든요. 지금은 저와 남편 그리고 아들 셋이서 살고 있어요. 오랜만에 이렇게 가족이 뭉치니 되게 기분이 신기하네요. 지금 다시 생각해봐도 아들이 이런 계획을 한 게 너무 신기합니다. 여러분, 집안에 며느리 잘 들이세요. 저처럼 이런 일 당하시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이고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